요즘에 효성그룹주들도 장난이 아니죠. 효성 티엔씨, 효성 첨단소재, 신고가 랠리, 지속되는 흐름, 그 흐름 속에서 윤정두가 뭐라 그랬습니까? 일단은 저평가 국면은 아니다. 사실은. 그렇다고 뭐 엄청난 고평가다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요. 엄청난 저평가니까 와 무조건 사야지 그 개념은 아니라는 거예요. 성장성이 뒷받침돼 있고 또 실적 개선폭이 나와 있고 뭐 업황도 좋고 다만 뭐 롯데케미칼이 됐든 한화솔루션이 됐든 석유화학 업종의 기준에서 물론 성장성의 그 규모나 여러 가지 면은 다를 수 있겠습니다만 피이알이나 피비알 부분이 뭐 유독 굉장한 저평가는 아니다. 그건 미리 알려드려야죠. 그럼 왜 들여다보느냐라고 했을 때 추세 범위가 상당합니다. 여러분들께 추세 범위의 추세 교육을 꾸준하게 해드려왔단 말이에요. 근데 이 상단 라인들을 지금 전부 치고 돌릴 수 있는 위치까지 다 올라와 있다는 거죠. 결론적으로 유월 이십오일 열한 시에도 효성첨단소재 누적 수익 구십이 퍼센트짜리인데요. 요렇게 요렇게 돼 있습니다. 지지라인도 확인해 보시고 추세 범위도 확인해 보십시오. 움직임 변동성이 나올 때 뭐 짧은 구간에서 가져가는 게 아니라 바닥에서 굉장한 바닥에서 편입을 하셨을 때 차익 실현의 욕구가 있으면 그렇다면은 요 정도 범위 잡으시고요. 꼭 손절을 하겠다. 만약에 편입했는데 그러면 요 삼 퍼센트의 기준까지 손절 범위를 뭐 잡아놓는다 이렇게 잡아드린 거죠. 그렇게 해서 매집 계산기 부분 다 잡아드리고 뭐예요 이게? 상승 장악형. 뭐예요 이게? 상승 잉태형이든 상승 장악형이든 확인형까지 다 확인이 돼줬죠. 이런 흐름들의 캔들 기준, 변형샛별형 뭐예요? 일봉 차트 유월 이십오일 날의 기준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편입할 수 있는 구간이 사십이만 원 수준. 대형주에서의 추세적인 범위, 노란톡 국민톡에만 오시면 이렇게 텍스트 자료로도 올려드립니다. 고점이 지금 얼마고요. 거래대금이 얼마 형성돼 있는데 지금 거래대금은 개별 매매 기준입니다. 라든가 캔들의 흐름을 전부 들여다 보셔야 됩니다. 라든가 그렇게 하면서 캔들 자료 올려드리고 교육 자료 올려드리고 이 캔들 자료하고 교육 자료들 여러분들 다 받으셔야 되거든요. 상승 장악형, 상승 잉태형, 또 샛별형의 기준까지. 그 흐름들이 벌써 여기 전부 이렇게 다 노출이 돼 있는 거죠. 어떻게 하실 거예요? 캔들 자료 받으셔야 되죠. 선저 내시고 그리고 나서 교육 받으시면요. 굉장히 재밌어지겠죠. 교육을 받고 아우 이거 뭔 소린지 모르겠어. 그렇게 해서 어려운 상태에서 뭐 수익을 내보려니 종목도 안 보이고 어떤 종목을 뭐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고 종목은 윤정두가 딱 잡아드리잖아요. 언제? 이십삼 시 십 분에 유튜브 지금 접속해 계셔야죠. 유튜브에 윤정두의 주식투시경 접속해 계시면 이십삼 시 십 분에 윤정두가 가서 자 내일은 말입니다. 이 종목이 지금 현재 시장에서 가장 핫합니다. 진원생명과학처럼 상한가 잡아내셔야죠. 라고 교육을 해드리겠죠. 추세적인 매매 기준에서 요즘 효성그룹주들이 굉장히 핫합니다. 효성 첨단소재, 효성 티엔씨, 또 효성도 그렇고요.
지금 뭐 업황 자체가 석유화학 업종도 좋고, 그리고 지금 이쪽이 계속 성장성이 부각되고, 다만 고평가는 절대 아니라고 할 수 있는데 저평가는 이제 좀 벗어나 있다. 네, 결론적으로 추세적인 범위의 흐름이 연동되면 되는 거고요. 실적 개선폭이 지속적으로 확인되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나는 효성첨단 소재의 이러한 랠리의 기준을 같이 따라잡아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야간 교육 자주 들으셔야죠. 사월 달부터도 계속 듣고 계셨어야죠. 응? 결론적으로 유월 이십오일에도 노란톡에 들어와 계시면 이렇게 다 올려드리잖아요. 동영상 유튜브에 이삼십 분 녹화해서 동영상 올려드려. 자, 화학수요 회복 더해서 수소 성장성 주목. 누적으로 이렇게 수익이 나 있는데 오 분봉 거래량의 기준에 만주 이상의 거래량이 터지고 움직이면 추세 강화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여기 밑에 보면은 차트 있죠? 이 차트까지 싹 다 올려드린단 말이에요. 차트까지. 거기에 매직 계산기까지. 이 매직 계산기를 그냥 보시면 어떻게 이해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동영상으로 십오 분, 이십 분씩 녹화를 떠서 장중에 실시간으로 탁 올려드려요. 어디? 유튜브에 올려서 그 링크를 오픈 채팅방에 드리죠. 그럼 오픈 채팅방에서 다른 분들 와 수익 났다 재밌다 이러고 계시는데 글이 막 쑥쑥쑥 올라와 버리는데 어떻게 할 거야? 그러니까 유튜브에 들어가서 구독 알람 신청을 하시는 거죠. 누구? 윤정두. 윤정두를 구독 알람 신청하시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동그라미 딱 쳐드리고, 자, 장악형이 떴습니다. 월봉 기준인데요. 장악형이 떠 있습니다. 거래는요, 수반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장악 확인형이 뜰 때 한 번 더 거래량이 실려주는 모양새면, 거래대금이 실려주는 모양새면, 그럼 추세 강화의 흐름이 지속적으로 강화될 수 있습니다. 주봉에서도 상승 형태 확인형이든 상승 장악 확인형이든 어우 추세 좋습니다. 거래가 다소 밋밋합니다. 그 이후에 거래만 확인하십시오. 주봉 기준에서. 일봉도 마찬가지예요. 변형 샛별형이 떴습니다. 편입 기준은 이렇게 설정 범위를 가지고 갈 수 있습니다. 그 흐름을 역시나 오엠에이, 이십 엠에이 거래량을 수반시키고 움직임이 나오면 긍정적입니다. 그렇게 해서 펀더멘탈적인 부분부터 해서, 자, 오늘의 기준은 목표 주가 오십만 원인데요. 고점이 사십사만 원입니다. 칠 점 일구 퍼센트입니다. 시가총액 일조 이상짜리 종목은 최대 십 퍼센트까지 따라붙을 수 있으니 고점을 다시 넘기면, 어떻게 넘기면요? 의미 있는 거래량 기준, 오 분봉 기준에서 만주 이상을 넘기게 됐을 때 양봉이면 그때 따라붙을 수 있다. 거래량 없이 공방, 아이, 그건 안 들어가요. 거래량 거래대금이 상당히 중요하다. 그렇게 해서 이러한 캔들 패턴을 다 잡아드리고, 그러면서 그 교육 다 해드리고 그 교육을 바탕으로 수익이 났어. 근데 교육을 이해해서 수익을 내시기에는 너무나 시간이 여러분들이 없다는 거죠. 수익부터 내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결론적으로 이런 교육을 다 잡아내서 다 잡아드리는 윤정두 캔들 도서. 이게 뭐예요? 사 대 천왕 캔들이죠, 지금. 그 사 대 천왕 캔들을 받으시면 돼요. 자, 빨리 사 대 천왕. 사 대 천왕. 지금 오늘 도서 자료 드릴 게 캔들 도서 한 권 통으로 드리고요. 그것 이외에도 여러 자료를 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선착순 백 명만 드린다고 그랬잖아요. 이 부 시간에는. 열다섯 개 방에 백 명씩 천오백 명. 사 대 천왕 빨리 출석 체크 주르륵 올리시면 저희가 딱 체크해서 백 분까지 딱 설정해서 특급 교육자료 추가적으로 또 드린단 말이에요. 그 교육자료가 있어야 유튜브에서 내일장 공략할 하루에 두 종목에서 다섯 종목을 딱 압축해서 드리죠. 다섯 종목 어떻게 다 사나? 아니지. 이천삼백 개 종목에서 다섯 개 압축해서 드리는데 요게 계속 들여다보고 계시면 진원생명과학처럼 상한가, 네이처셀처럼 뭐 십칠 퍼센트씩 장중 강세, 그 흐름이 전부 연출된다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지금 이거 당장 상승장학종 설명해 주세요. 뒷부분에 시간 나면 해드릴게요.